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여행 셋째 날이고 지금은 아침 8시인데 눈썹이랑 입술만 바르고 아침 수영을 갔다 올 거예요.
좋아.
그러면 갔다 와서 또 만나요.
여러분, 여긴 날씨가 거의 초가을이에요. 되게 추워요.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뜬다, 뜬다. <laughs> 뜬다. 지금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10시 반까지라서 서둘러 가야 합니다. 저희는 바깥에 앉았습니다. 이건 찰밥인가? 바로 앞에 저렇게 바다가 보여요. 두 번째 접시.
스러운 맛이야.
누텔라랑 망고잼이랑 피넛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진짜 색감 이쁘게 나온다, 근데.
자연광이 좋아서.
진짜.
이제 블러셔는 친구가 완전 인생 블러셔가 있다고 해서 한번 써보려고요. 제가 금방 가지고 올게요. 짠! 요건데요. 친구가 이거 너무 예뻐서 이번 면세점에서 하나 더 구매했대요. 쟁겨놓으려고. 요런 약간 오렌지 색상인 것 같아요. 색상은 약간 귤귤스러운 요런 색상인 것 같아요. 원래 피치스 바르려고 했는데 피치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치스가 훨씬 채도가 높고 색상이 진하고 얘는 훨씬 더 귤귤스러운 그런 색상이네요. 이거 베이스로 깔고 얘를 중앙에 올려볼게요. 색깔 예쁘다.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흰기 많이 안 돌고 소녀소녀해지는? 이제 피치스로 여기 중앙에 살짝만 올려볼게요. 확실히 생기가 있어졌죠? 이번에 산 투쿨포스쿨 허쉬 브라운 2호 로프티 색상으로 일단 조금 차분하게 밑에 깔아준 후에 레드 색상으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요즘에 되게 제가 애정하는 삐아 무드감 이거 틴트 발라줄게요. 확실히 약간 쨍한 컬러 바르니까 얼굴이 확 살아 보이죠? 이런 약간 더운 나라에서는 립도 약간 쨍하고 블러셔도 빠방하게 넣어줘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 이거 구독자분들이 되게 좋다고 제일 많이 추천해주셨던 제품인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앞머리 살짝 하고 냄새는 조금 독특한 향이 나는데 저는 그렇게 거부감 드는 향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까지 해주면 진짜 다낭에서 메이크업이 완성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가기 싫은 날씨? 체크아웃 하기 전에 살짝 이제 둘러보고 가려고 해요. 오늘 적당히 덥고 약간 봄 날씨처럼 땀나진 않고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닷가가 있어요. 버거브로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버거브로스 1호점이라고 해요. 안에 자리가 다 차서 조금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조금 기다리다가 음식이 나오면 바로 들어갈 거예요.
이게 낫지.
레모네이드와 스프라이트. 얘가 미케버거, 이게 베이컨 에그 버거입니다. 감자튀김. 버거 두께 실화냐?
눈물 찔끔 나오는 사진 없어.
초점.
배보고 싶었어.
<laughs> 왜 안 맞는 거? 아, 됐다. 오! 두께 이만큼. 한 입에. <laughs> 한 입에 먹어주세요.
한 입만.
한 입에 넣어주세요.
이거.
You know? Sing.
롯데마트. 아, thank you. 여기는 롯데마트 지금 왔어요. 이제 장 보고 갈 겁니다. 아까 우버를 불렀는데 우버 아저씨가 1시간 동안 장 보면 호이안까지도 데려다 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짐도 맡겨놓고 지금 장 보러 갑니다. 미니카트.
난 마카로나 가져가야겠다. 난 마카로나.
여러분, 이게 260원이래요. 실화? 여러분, 우유도 한 팩 이렇게 4개짜리짜리가 800원입니다. 후. 이렇게. 어제 들고 가지? 요게 유명하대요. 팩 우유. 우선 오늘은 요만큼만 샀어요.
도매상의 장.
라면 팔러 온 줄 알겠다.
Over there and in here, this one.
잠깐.
Free money, man, Vietnam, Vietnam man.
귀 팔랑팔랑거려.
Him one, you take photo for him.
Hi. 아, 같이 bye.
여기는 비능 리조트?
비능 리버사이드.
비능의 리버사이드 리조트고요. 싱글 침대 3개가 있고 조그만 방이에요. 근데 좀 쿰쿰한 냄새가 납니다.
시골 할머니 집 냄새.
<laughs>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비능 리조트 도착했고 호이안 둘러보러 가려고 합니다. 아까 우버 아저씨가 미쓰리라는 식당이 맛있다고 해줬는데 아는 언니도 미쓰리 식당이 맛있다고 추천해줘서 거기도 가고 야시장도 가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지금 5시가 다 돼서 이제 어둑어둑해지려고 합니다. 이제 호이안 온다고 귀걸이도 바꾸고 옷도 갈아입었어요. 이걸로 아침에 겟레디윗미 찍었었는데 원피스를 많이 챙겨와서 다 입고 가려고 이제 이거는 이제 입어요. 이거 되게 좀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이쁘다. 어디? 여기서 편지지 4개를 구매를 했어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베트남 느낌 나고. 여러분, 여기가 호이안 강가인가 봐요. 그런데 진짜 예뻐요. 되게 아름답고 알록달록하네요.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게 아쉬울 정도로 너무 예쁩니다. 예쁘다.
저희는 미쓰리라는 카페 겸 레스토랑에 도착했습니다. 수박 주스랑 맥주 2잔을 시켰습니다. 이건 라이스 치킨이고 저희는 맵게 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이거는 shrimp 샐러드입니다. Grill noodle입니다. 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한 프라이드 완탕이라는 거래요. 이게 진짜 맛있다더라고요.
지금 숙소에 들어와서 이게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이거 사온 거 먹어보려고요. 친구는 요거를 먹는데요.
오,
액체. 건더기도 있어.
한 개가 단가요? 진짜로?
그런 거 같은데?
음.
고기 한 덩어리 있고 <laughs> 다 넣어볼까?
음.
다 넣어 맛있을 수 있어. 아이고. 1분 정도 놔뒀더니 이렇게 됐어요.
라면인데 되게 시큼하고 상큼한 향이 나.
나쁘지 않아? 괜찮아?
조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 날이고 어제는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여기가 조식을 먹는 식당인가 봐요. 강가가 있고 바로 식당이 있어요.
쌀국수 맛있으면 쌀국수 막 먹어야지.
오늘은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두 번째 접시예요. 오늘은 요거만 먹고 나중에 맛있는 점심을 먹어야겠습니다. 이제 체크아웃하고 안방비치로 갑니다.
이제 안방비치에 도착했어요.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끌고 가야 해요. 소울키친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이에요. 근데 앞자리를 앉으려면 미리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뒤집어 볼 생각도 안 하고. Stupid.
저희는 주문을 다 하고 음식 나오기 전까지 여기 사진 찍으러 내려왔어요. 바로 보면 아파. 이렇게 바닷가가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비치라고 하네요. Seafood 망고 샐러드랑 모닝 글로리 먼저 나왔어요. 그리고 이 맥주가 되게 맛있다고 했대요. 그래서 이거 맥주랑 오렌지 주스 나왔습니다. Thank you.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거 아니야?
밥.
하와이
아, 하이 파는 거?
슈림프 밥과 빵도 나왔습니다.
슈림프가. 다 영어로 해줘.
이게 seafood 볶음면이고 이거는 비프 볶음면이에요. 볶음면이 맛있는데 양이 작다 그래서 2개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 많이 시켰죠. 이거 맛있네. 이거는 볶음면에 들어있는 고기.
이거 새우 브레이크 간 거 같아. 아, 뭐지? 마늘 브레이크 간 거 같아. 그때 모닝글로리 간장에 묻힌 거 같아.
이제 맛있게 다 먹고 나서 다시 다낭으로 갈 건데요. 어제 저희 우버 기사님이 되게 친절하시고 좋으셔서 오늘도 또 호이안에 오신다고 하셔서 같이 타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퀸스파 가서 마사지 받고 조금 더 둘러보고 공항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이따 봐요. 퀸스파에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좀 아담하고 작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시장 쪽에서 쇼핑 조금 더 하고 남은 돈을 다 쓰고 가려고 해요. 여기에 한 번 더 왔습니다. 여기에 코코넛칩이 저렴하고 괜찮았어요.
이 코코넛칩의 행방은 다 쓸어 담았어요. <laughs> 이제 다낭에서 마지막 저녁은 마담란에서 먹을 겁니다. 반새우가 제일 먼저 나왔네요. 짠. 시큼한데? 분짜랑 쌀국수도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43만 동 나왔어요. 코코넛 커피랑 커피 소다입니다. 저희는 이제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화장을 지울 거예요. 그래서 화장 지우고 마스크 쓰고 모자도 쓸 거기 때문에 인사드리는 모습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
이제 집에 갑니다. 부산 가서 만나요. 뿅!
내 부엉이 가방도 소개시켜줄게.
<laughs> 부엉이 가방 득템했고요.